강아지를 한번 불러볼까요? 루, 루야. 이 녀석이? 루 일로 와봐. 엄마가 먹을 거 들고 있어서 안 오나 보다. 일로 와, 일로 와. 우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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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살이 쪄갖고 뱃살이 삐쳤어요. 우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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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 우쭈, 일로 와. 안녕. 인사해. 안녕하세요. 별루는요, 되게 조용하고 애가 잘 안 짖고 되게 겁이 많은 애라서 자기가 사람인 줄 알아서 개를 보면 기겁하며 도망가는 겁쟁이. 예, 그리고 또 무엇이 있을까요? 보여드릴게. 청소하는 걸 귀찮아하지만. 신개념 아닙니까? 청소가 된단 말이지, 이렇게. 루? 루 왔어요? 이것도 보여드릴까? SM 사원증인데요. 잃어버렸다. 여기 있다. 종형 아이디카드.